남자가 귀인이야. 여자한테 좋은 기운을 주는 게 남자야.
네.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아, 애 같구나. 엄마 마음이 많다. 그리고 이 남자를 보면은 가정을 좀 생각하는 사람. 이혼하는 건 없다. 안녕하세요. 금녀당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이번 시간 제가 좀 남녀 궁합을 한번 좀 요청드리려고 하고요.
네.
블라인드 형태로 제가 사주만 드리고 사주의 조합으로 좀 느껴지는 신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이 궁합이라는 거, 뭐 연인 간의 궁합, 부부 간의 궁합, 남녀 사이의 궁합이 얼만큼 중요하다 생각하실까요?
네. 네. 80%.
80%.
예.
그럼 비중이 꽤 있네요.
그치. 왜냐하면 서로가 이제 여자는 남자 집으로 시집을 가고 시집을 들어가다 보니까는 남자도 여자를 탈 거 아니에요.
음,
사주를.
음,
같이 좋은 기운으로 가야 되는데 한 사람이 조금 그런 기운이 있다면 같이 그걸 물려가기 때문에 영향이 있지.
음, 네. 아, 서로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니까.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바로 그 두 남녀의 사주를 불러드릴 테니까 정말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한번 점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가고는 부정일 때 영정아 부정임내도 도 탈도 잡지 마르시고 밑도 탈도야 잡지를 마르시고 다 학기잡기 신장님이 처단을 하옵시고 영정아 부정임내는 옥수 천수를 맑혀나 내옵시고 오늘 여기 들어서는 각성바지 하나 물어보자.
예.
이 남자가 혹시 술을 좀 좋아하나?
네. 술이요?
이 사람 술을 좀 좋아하나?
좀 어떤 게 느껴지세요?
내가 머리가 붕 뜨고 자꾸 이게 또 핑 돌고 핑 돈다. 내가 자꾸 술 좀 좋아하나 이 사람이?
어, 좀 개인적인 거여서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모르네. 술을 좀 즐기는 사람인 것 같다 이 사람이. 술을 조금 즐기고 이 사람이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은 <laughs> 억압을 받을 수도 있어.
어, 네, 네. 여자로부터요.
억압이란 말이 너무 심하면은 이제 단돌이라고 하지.
네. 통제가 좀 들어간다.
통제. 예.
어떤 부분에 대한 통제일까요?
노는 거에 대한 통제인 것 같다.
노는 거, 아, 노는 거는 좋아하시는, 네.
이 사람 노는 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사람 대인관계 이런 거 하는 거 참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거든.
아, 네네네.
응. 근데 이런 걸로 인해서 억압이 들어올 수도 있다.
아,
응. 내가 숨을 못 쉬겠다.
그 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좀 답답함이?
아니 술 때문에 답답한 거 아니다. <laughs> 이 여자가 이제 나중에 통제식으로 이렇게 하지 말라고.
억압받으니까. 아, 예, 예.
통제라 말하면 너무 진짜 조금 확 하고 그런 거긴 한데 이렇게 하지 마.
예.
나 이렇게 안 좋아해.
음,
이 여자도 할 말 다 할 여자거든.
음,
그리고 남자도 보면 말이 많고 여자도 보면 말이 많아.
음, 음.
말 많은 사람이야 둘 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네네네. 네네.
응. 둘 다 잔잔잔잔하게 말을 많이 한다. 잔소리 서로가 많다.
맞아요.
잔소리가.
음,
<laughs> 서로가 서로를 잔소리가 참 많은데 이 여자가 나중에는 이 하지 말라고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 하지 마라.
음, 음, 음.
이런 게 조금 있을 수가 있다. 예, 이 사람 밖에 나가는 거 노는 걸 좋아한다. 즐기는 거 좋아하고.
아, 그래요.
사람.
그러면 이게 궁합적으로 봤을 때 좀 잘 맞는 편인 건가요?
안 맞진 않아, 둘이가. 안 맞진 않고 이 보면은 여자한테 남자가 귀인이야.
음, 음, 네.
여자한테 좋은 기운을 주는 게 남자야.
그래요.
나이 차이는 좀 나는데 남자가 이 여자한테 좋은 기운을 준다.
음. 좀 어떤 식으로 좀 긍정적인 영향?
귀인이 된다고.
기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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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귀인도 된다, 이 사람한테. 좋은 기운을 조금 주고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 남자가 여자한테 도움을 많이 준다, 내가 봤을 때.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 남자 입장에서 좀 말씀해 주셨잖아요.
응.
좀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와 살 때 좀 어떤 마음이 많이 들까요?
여자 입장에서.
네.
아니, 잠깐만. 아, 내 머리가 자꾸 붕 뜬다, 내가.
음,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아, 애 같구나.
음, 음.
<laughs> 남자가 이 하는 거 칠레팔레, 아, 나이는 <laughs> 내보다 많지만 애 같은 엄마 마음이 많다.
네. 약간 좀 아들 키우는 듯한 느낌.
결혼하고 나면 그렇게 될 거다. <laughs> 챙기고 챙기고 오다 싸고 해야 되고 안에서 안땅 정치를 해야 되고 이 사람을.
아, 음, 음,
그리고 이 남자를 보면은 가정을 좀 생각하는 사람. 남자도.
음, 음,
그리고 여자도 보면은 가정주의는 맞지만 이 사람도 이 여자 이빨이 세디.
음, 음, 음,
말하는 거. 말 잘한다 이 여자도. 남자는 말을 잘하는 것보다는 재치가 있어. <laughs> 말을 잘하는 것 같진 않다 이 사람이.
네.
말을 잘하는 것보다는 재치가 있고 여자가 말을 잘한다.
음, 어, 맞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육하 원칙.
네.
이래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어, 조리 있게 딱딱딱. 아.
이 사람 조리가 있는데 좀.
그러면 둘이 궁합적으로 봤을 때 이제 나쁘진 않다는 건 약간 좀 그 중간쯤이잖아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것도 어떻게 보면 좋다고 볼 수는 있지. 정말로 천년궁합을 보긴 힘들어.
아, 그래요? 진짜 만나기 쉽지 않잖아요.
그치. 내 인연을 2년짜리 정말로 이 사람이다 하고 만나도 어떤 놈. <laughs> 결혼하면 다르다 이가.
그죠. 맞습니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로 천년 만년 사는 그런 궁합이 평생 만년만 살 궁합 보는 건 정말 힘들어도 안 좋은 게 어디고 이혼하는 건 없다.
음. 아, 맞습니다. 음.
둘이가.
그러면 이것만큼은 정말 꼭 조심해야 된다. 이런 것도 좀 있을까요? 둘 사이에서.
둘 사이에서 말.
네. 말.
둘이 이 말로 잔잔잔잔하게 많이 그렇게 한디. 둘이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말이 많다 둘 다.
음, 음, 음,
그리고 이 정미년 3년 뒤겠네. 내년 내후년 내년 내후년이네.
음, 네.
내후년 되면은 이 둘 다 탕 날이 서가지고 걸리기만 걸리면 둘 다 이게 탕탕하고 싸움이 돼버리거든.
음,
이 사람들도 그런 게 있다. 정을 갈구하는 사람이고 서로가.
음, 어,
응, 그 탕하고 말싸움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그건 좀 조심해야지.
어, 음,
이 사람 둘 다 보면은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정을 많이 갈구하는 사람들이다.
어.
애정, 정, 사랑, 응.
그렇기 때문에 말을 좀 더 조심해야 된다.
어. 둘이가 사랑을 주고받고 해야지 말로 이렇게 상처를 주고 하면 안 돼. 상처를 준다고 하는 것보다는 말이 험악한 게 아니라 이거는 잔소리다 서로가.
음, 음, 음,
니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 남자도 여자한테는 이런 부분 마음에 안 든다.
음,
어쩌고저쩌고. 응.
좋습니다.
맞춰가야 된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곧 결혼하시거든요.
예.
만약에 이제 선생님한테 결혼 전에 궁합 상담을 보러 왔다고 생각하면 어떤 말씀을 가장 많이 해주고 싶으세요?
예. 남자는 안방에서 많이 놀아야 된다 하고 집에서 많이 놀아야 된다 하고 여자는 너무 오다 살라고 하지 말라고 하겠지.
음, 음, 음,
각자의 개인 존중은 해줘야 된다고. 결혼하라고 결혼은 하라 하겠다. 나는 결혼해도 된다고.
음, 어.
예.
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해주는 게 좀 필요하다.
예.
음,
근데 남자를 보면은 남자는 무대 위에서 펼치고 욕심이 있는 사람이거든.
음, 음,
욕심이 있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다.
음, 음.
욕심만큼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
네,
그 여자를 보면은 촛불 속에 춤을 추는데 춤을 추고 펼치고자 하는 건 있는데 좀 꺼진 것 같고.
네.
<laughs> 어.
어,
둘이가 좀 이렇게 만나가지고 조금 일으켜 세워서 펼칠 수는 있게끔 만들어가면 좋지.
네. 어,
근데 둘 다 비슷하다.
음, 음.
성격이.
그렇기 때문에 둘이 결혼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서로에게 더 이득이 될 수도 있는.
어.